여러분, 이천팔 년 십이월의 어느 날 세계 금융시장은 이미 거대한 폭풍 속에 휘청이고 있었습니다. 수많은 기업들이 쓰러지고 은행들은 파산 위기에 내몰렸죠. 하지만 이 거친 파도 속에서도 마치 강철로 만든 요새처럼 굳건히 서 있던 이름이 하나 있었습니다. 바로 버나드 메이도프. 그의 투자 회사는 월스트리트의 전설이었고 그 자신은 신화 속의 인물처럼 여겨졌습니다. 그는 금융계의 다빈치, 미다스의 손을 가진 마법사라고 불렸습니다. 어떤 시장 상황에서도 매년 십 퍼센트가 넘는 믿을 수 없을 만큼 안정적인 수익률을 안겨주는 유일한 존재였으니까요. 다른 모든 투자사들이 공포에 질려 비명을 지를 때도 그의 고객들은 마치 비밀을 공유하는 특권층처럼 우아하게 미소 지을 수 있었습니다. 그의 펀드에 돈을 넣는다는 건 단순히 투자가 아니라 월스트리트 상류층 사회의 가장 은밀하고 화려한 클럽에 가입하는 것과 같았습니다. 이 클럽의 문은 결코 쉽게 열리지 않았습니다. 돈이 많다고 해서 들어갈 수 있는 곳도 아니었죠. 누군가의 추천이 있어야 했고 메이도프 본인이나 그의 오랜 지인들에게 인정을 받아야만 간신히 한자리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이런 폐쇄적인 시스템은 역설적으로 메이도프의 명성을 더욱 공고히 했습니다. 사람들은 저기엔 아무나 못 들어간다던데 대체 얼마나 대단하길래라며 궁금증과 함께 맹목적인 신뢰를 보냈습니다. 영화감독 스티븐 스필버그, 배우 케빈 베이컨, 전 야구선수 샌디 쿠팩스 같은 유명 인사들은 물론이고 수많은 은행, 헤지펀드, 대학기금, 자선단체까지 모두 그의 투자 포트폴리오 안에 있었습니다. 그의 투자 전략은 철저히 비밀에 붙여졌습니다. 특별한 시장 예측 모델을 사용한다. 아주 복잡한 옵션 전략이다. 같은 모호한 말만 반복되었죠. 하지만 사람들은 궁금해하지 않았습니다. 아니, 궁금해할 필요조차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그저 매달 통장에 찍히는 놀라운 숫자를 보며 황홀경에 빠져들었을 뿐이죠. 의심의 그림자조차 드리울 수 없었습니다. 그가 워낙 존경받는 인물이었고 한때 나스닥 증권 거래소의 이사장을 지냈던 업계의 거장이었으니까요. 월스트리트의 모든 규제 당국조차 그의 신성불가침 영역에 감히 발을 들여놓을 엄두를 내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이천팔 년의 겨울은 그 어떤 견고한 요새도 무너뜨릴 만큼 잔인했습니다. 리먼 브라더스가 파산하고 금융시장 전체가 공황 상태에 빠져들자 메이도프 펀드에 돈을 맡겼던 투자자들도 하나둘씩 동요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의 우아한 미소는 차츰 사라지고 불안한 눈빛으로 변해갔습니다. 모두가 자신의 돈을 인출하려 안달하기 시작했습니다. 월스트리트 전체가 얼어붙어 유동성 위기에 직면했을 때 메이도프에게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무려 칠십억 달러, 우리 돈으로 약 구조 원에 달하는 돈이 동시에 인출을 요청받았습니다. 메이도프는 침착함을 잃지 않으려 애썼지만 그의 내면은 이미 무너져 내리고 있었습니다.
그는 알고 있었죠. 자신이 보유한 자산으로는 이 돈을 돌려줄 수 없다는 것을요. 사실 그의 금괴는 투자자들에게 약속했던 돈의 십분의 일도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지난 수십 년 동안 그는 새로 들어오는 투자자들의 돈으로 이전 투자자들에게 수익을 지급하는 마치 모래 위에 지은 성과 같은 사기 행각을 벌여왔던 것입니다. 끝없이 새로운 돈이 들어오지 않으면 한순간에 무너져 내릴 수밖에 없는 시스템. 바로 이 칠십억 달러의 인출 요청이 그 모래성을 송두리째 흔들어버린 거대한 쓰나미였던 겁니다. 이천팔 년 십이월 십일 밤 메이도프는 아내와 두 아들을 집으로 불렀습니다. 아들들은 아버지의 회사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었죠. 하지만 그날 밤 아버지의 입에서 나온 말은 가족들의 삶을 송두리째 뒤바꿔 놓을 충격적인 고백이었습니다. 사실은 모두 거짓이었다. 내 모든 사업은 거대한 거짓말이었다. 그는 담담하게 털어놓았습니다. 자신이 투자자들의 돈을 운영하는 것이 아니라 들어온 돈을 그대로 다른 투자자들에게 돌려주는 방식으로 회사를 운영해왔다는 것을요. 그의 입에서 나온 그 말은 고요했던 밤을 찢는 비명과도 같았습니다. 지금까지 쌓아 올린 모든 명예와 부, 그리고 그가 구축했던 신뢰의 탑이 한순간에 산산조각 나는 순간이었습니다. 그의 입에서 나온 그 말은 고요했던 밤을 찢는 비명과도 같았습니다. 지금까지 쌓아 올린 모든 명예와 부, 그리고 그가 구축했던 신뢰의 탑이 한순간에 산산조각 나는 순간이었습니다. 아버지의 덤덤한 고백 앞에 두 아들은 얼어붙었습니다. 마크와 앤드루의 얼굴에는 핏기가 가시고 믿을 수 없다는 듯 아버지를 응시했습니다. 그들의 눈에는 존경과 애정이 아닌 처참한 배신감과 공포가 뒤섞여 일렁겼습니다. 그들은 지난 수십 년간 아버지의 이름 아래 월스트리트의 정점에서 군림해왔습니다. 세상이 부러워하는 삶, 아무나 가질 수 없는 특권을 누렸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것이 한낱 거대한 거짓말 위에 세워진 허상이었다는 사실은 그들의 영혼까지 찢어발기는 칼날과도 같았습니다. 어머니는 경악에 질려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가족의 안식처가 순식간에 파괴되고 자신들이 딛고 선 땅이 끝없이 꺼져 내리는 듯한 기분이었습니다. 메이크와 앤드루는 아버지의 고백을 듣고도 쉽게 자리를 뜰 수 없었습니다. 망연자실한 차에 밤새도록 거실에 앉아 있었습니다. 머릿속에는 온갖 생각들이 폭풍처럼 휘몰아쳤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 이 엄청난 비밀을 덮어야 할까? 아니면 이 악몽 같은 진실을 세상에 알려야 할까? 수십 년간 쌓아 올린 가족의 모든 것을 잃을 각오를 해야 했습니다. 자신들마저 이 거대한 사기극의 공범으로 몰릴 수 있다는 차가운 현실이 등골을 타고 흘렀습니다. 새벽이 밝아오자 그들은 도저히 덮을 수 없는 무게의 진실 앞에 마주 서야 함을 깨달았습니다.
결국 한밤중에 침묵을 깬 사람은 아버지 버나드 메이도프가 아닌 그의 아들들이었습니다. 이천팔 년 십이월 십일일 아침, 월스트리트의 번잡한 출근길이 시작될 무렵 두 아들은 주저없이 한 명의 변호사를 찾았습니다. 그리고 변호사와 함께 연방수사국으로 향했습니다. 그들은 차가운 금속 탐지기를 지나 복잡한 서류들을 제출하고 떨리는 목소리로 어젯밤 아버지에게서 들은 충격적인 고백을 털어놓았습니다. 저의 아버지가 거대한 폰지 사기를 저질렀습니다. 모든 것이 거짓말이었습니다. 이 한마디는 거대한 빙산의 일각을 드러내는 것이었고, 지난 수십 년간 월스트리트를 덮고 있던 신화의 장막을 걷어 올리는 서막이었습니다. 연방수사국 요원들은 아들들의 증언을 듣는 순간 전율을 금치 못했습니다. 버나드 메이도프, 월스트리트의 거장이자 나스닥 증권거래소의 전 이사장. 그의 이름이 사기라는 단어와 함께 언급된다는 사실 자체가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칠십억 달러의 인출 요청, 그리고 아들들의 구체적인 증언은 더 이상 외면할 수 없는 진실의 무게를 담고 있었습니다. 망설일 틈도 없었습니다. 즉각적인 조치가 필요했습니다. 그날 아침 여덟 시 삼십 분 맨해튼의 고급 아파트 버나드 메이도프의 펜트하우스 현관문이 거칠게 두드려졌습니다. 벨소리 대신 묵직한 노크 소리가 울렸습니다. 그는 문을 열었고 그 앞에 서 있는 것은 다름 아닌 연방수사국 요원들이었습니다. 싸늘한 눈빛의 요원들은 단 한마디를 내뱉었습니다. 버나드 메이도프 씨, 당신은 금융사기 혐의로 체포됩니다. 그의 얼굴에는 지난밤의 초조함이나 절망이 아닌 모든 것을 체념한 듯한 묘한 안도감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마침내 모든 것이 끝났다는 해방감이었을까요? 아니면 너무나 오래 연기했던 가면을 벗어던지는 순간의 허탈감이었을까요? 그의 손목에는 차가운 수갑이 채워졌고 그는 자신의 호화로운 집을 뒤로하고 요원들과 함께 엘리베이터에 몸을 실었습니다. 그 순간 월스트리트의 신화는 완전히 무너져 내렸습니다. 이 소식은 순식간에 금융시장 전체를 뒤흔들었습니다. 새벽녘 믿기지 않는 소문이 월스트리트의 트레이딩 룸을 휩쓸기 시작했습니다. 메이도프가, 메이도프가 체포됐다고? 처음에는 아무도 믿으려 하지 않았습니다. 조작된 정보이거나 누군가의 악의적인 장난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속보가 터져나오고 주요 언론사들이 이 충격적인 뉴스를 긴급 타전하기 시작하자 시장 전체는 극심한 혼란과 경악에 빠져들었습니다. 메이도프 펀드에 돈을 넣었던 수많은 기관과 개인 투자자들은 그제야 자신들이 어디에 발을 담그고 있었는지 깨달으며 공포에 질려 비명을 질렀습니다. 그들의 통장에 매달 찍히던 달콤한 수익률이 사실은 거대한 거짓말의 덫이었다는 잔혹한 진실이 밝혀지는 순간이었습니다.
이제 월스트리트의 가장 깊은 곳에 숨겨져 있던 추악한 민낯이 백일에 드러날 참이었습니다. 영어 이미지 prompt, cinematic, photorealistic, dramatic lighting, high contrast, two thousand eight setting. A final powerful shot looking up at the iconic New York Stock Exchange building. A harsh, revealing spotlight cuts through the morning darkness, illuminating the facade and casting long dark shadows, as if exposing a deep-seated ugliness hidden within the heart of the financial world. 한국어 번역, 충격적인 소식은 뉴욕을 넘어 전 세계로 번져나갔습니다. 수십 년간 쌓아 올린 명성이 한순간에 허물어지는 것을 보며 수많은 투자자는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이름만 대면 알만한 거물 투자자들부터 소박한 꿈을 품고 은퇴 자금을 맡겼던 평범한 이들, 그리고 가난한 이들을 돕던 자선 단체들까지 모두가 메이도프라는 이름 아래 모인 탐욕의 먹잇감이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번 돈이 정직한 투자가 아닌 누군가의 또 다른 투자금으로 메워지는 돌려막기식의 폰지 사기에 불과했다는 사실을 받아들일 수 없었습니다. 피해 금액은 상상을 초월했습니다. 초기에는 수백억 달러로 추정되었으나 결국 오만여 명의 피해자로부터 육백억 달러 이상을 편취한 역사상 최대 규모의 금융사기로 기록되었습니다. 이 돈은 단순한 숫자가 아니었습니다. 누군가의 평생을 바친 땀과 눈물이었고, 병든 부모를 위한 치료비였으며, 자식들의 학자금이었고, 노년의 안락한 삶을 위한 유일한 희망이었습니다. 그 모든 것이 한순간에 허공으로 사라진 것입니다. 파산 신청이 줄을 이었고 길거리에 나앉은 사람들의 절규가 월스트리트의 높은 빌딩 숲을 메아리쳤습니다. 삶의 터전을 잃고 망연자실한 피해자들 중에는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이들도 있었습니다. 자신의 모든 것을 잃은 채 더 이상 살아갈 이유를 찾지 못한 이들의 슬픈 소식이 연이어 들려왔습니다. 자선단체들은 기부금이 증발해 운영이 마비되었고 평생 소액으로 착실히 재산을 모았던 이들은 노년의 마지막 보루마저 허물어져 버린 절망 속에 살아야 했습니다. 신뢰는 산산조각 났고 사람들은 서로를 의심하기 시작했습니다. 돈이 휩쓸고 간 자리에는 허무함과 배신감, 그리고 깊이를 알 수 없는 상실감만이 남았습니다. 수감된 메이도프는 법정에서 담담히 자신의 죄를 시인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사기 행각이 이천 년대를 훨씬 뛰어넘어 수십 년 전부터 시작되었다고 고백했습니다. 법원은 그에게 백오십 년형을 선고했습니다. 이는 그가 살아생전 절대로 감옥을 나갈 수 없는 인간이 받을 수 있는 사실상의 가장 무거운 형벌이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이제 월스트리트의 신화가 아니라 탐욕과 배신, 그리고 거대한 사기의 대명사로 역사에 길이 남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형벌이 모든 것을 해결해 주지는 않았습니다. 피해 복구를 위한 지난한 싸움이 시작되었습니다.
법원 지정 파산관자인 어빙 피카드는 오랜 시간 동안 메이도프의 숨겨진 자산과 그의 가족 그리고 공범들에게 흘러들어간 돈의 흔적을 쫓았습니다. 이천이십 년대 초반까지 회수된 금액은 전체 피해액의 절반을 조금 넘는 수준에 머물렀습니다. 하지만 그마저도 모든 피해자가 온전히 자신의 돈을 돌려받기에는 턱없이 부족한 금액이었습니다. 메이도프의 두 아들 마크와 앤드루는 아버지의 죄를 세상에 고발했지만 그들 또한 그 그림자에서 벗어날 수 없었습니다. 마크는 아버지의 체포 이 년 뒤 스스로 생을 마감했고 앤드루 역시 수년 후 지병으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죄를 고발한 자들조차 거대한 사기의 희생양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메이도프 사건은 단순한 한 명의 범죄자가 저지른 사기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월스트리트의 맹목적인 신뢰 시스템, 규제 당국의 안일함, 그리고 무엇보다도 쉽게 돈을 벌 수 있다는 인간의 근원적인 욕망이 만들어낸 합작품이었습니다. 왜 아무도 수십 년간 그를 의심하지 않았을까요? 왜 월등히 높은 수익률이 지속적으로 유지될 수 있었던 이유를 깊이 파고들지 않았을까요? 메이도프는 뛰어난 사기꾼이었지만 동시에 그의 이야기는 환상에 기꺼이 눈을 감고 싶은 인간 본연의 심리를 교묘하게 이용한 비극적인 사례였습니다. 탐욕은 이성을 마비시키고 의심의 목소리를 잠재웠습니다. 메이도프가 세상을 떠난 지 여러 해가 지났지만 그가 남긴 그림자는 여전히 금융시장을 맴돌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그를 비난하고 손가락질했지만 우리는 과연 그로부터 무엇을 배웠을까요? 이처럼 거대한 비극이 다시는 반복되지 않을 것이라고 누가 장담할 수 있을까요? 역사는 언제나 반복된다는 서늘한 경고는 수많은 경제 위기 속에서 증명되어 왔습니다. 돈이 지배하는 세상에서 언제나 그랬듯이 인간의 욕망은 새로운 덫을 만들고 또 다른 환상을 쫓게 만들 것입니다. 이 질문은 돈이 휩쓸고 간 폐허 위에서 우리가 찾아야 할 가장 중요한 교훈이자 끝나지 않는 숙제로 남겨져 있습니다. 저물어가는 하루의 끝, 월스트리트의 마천루는 여전히 불을 밝히고 그 아래에서 사람들은 또 다른 내일의 꿈을 꾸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꿈이 어떤 진실 위에 세워질지는 오직 각자의 판단에 달려 있을 뿐입니다. 그 거대한 파동이 지나간 자리에는 기이한 정적만이 남았습니다. 수많은 삶이 송두리째 흔들리고 신뢰라는 이름의 탑이 무너져 내린 폐허 위에서 우리는 무엇을 다시 세워야 할지 막막했습니다. 월스트리트의 높은 빌딩 숲은 예전처럼 번쩍였지만 그 안에서 움직이는 사람들의 표정에는 미묘한 그림자가 드리워졌습니다. 이제 사람들은 놀라운 수익률이라는 달콤한 속삭임 뒤에 숨겨진 악마의 그림자를 의심하기 시작했지만 동시에 이번엔 다를 것이라는 헛된 기대를 완전히 버리지 못하는 모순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사건은 현대 금융 시스템에 깊은 상흔을 남겼습니다. 규제 당국은 사후 약방문격으로 감시를 강화하고 투자자 보호 장치를 마련했지만 교묘하게 법망을 피해가는 새로운 형태의 사기는 끊임없이 진화하고 있습니다. 메이도프가 우리에게 가르쳐준 것은 시스템의 허점은 언제나 존재하며 인간의 욕망은 그 허점을 파고드는 가장 강력한 동기라는 사실입니다. 우리의 지갑 속 돈은 단순히 숫자가 아니라 우리 삶의 시간과 노력이 응축된 가치입니다. 그 가치를 지키기 위해 우리는 늘 깨어 있어야 합니다. 내가 투자하는 곳이 어떤 곳인지, 그 돈이 어떻게 불어나는지, 그리고 무엇보다 너무 좋아서 믿기 어려운 수익률이 과연 합당한 것인지 끊임없이 질문해야 합니다. 돌이켜보면 메이도프는 한 명의 사기꾼이기 이전에 우리 모두의 탐욕이 만들어낸 거울상에 가까웠습니다. 빠르게, 쉽게, 남들보다 더 많은 부를 좇는 인간 본연의 욕망, 그리고 불편한 진실을 외면하려는 무책임함이 만들어낸 합작품인 셈입니다. 그의 그림자는 오늘날에도 여전히 금융시장 곳곳에 드리워져 있습니다. 이름만 다를 뿐 누군가는 지금 이 순간에도 화려한 포장지 속에서 또 다른 폰지 사기를 설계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블록체인 기술의 혁신이나 인공지능이 제시하는 미래 가치라는 미명 아래 우리는 또다시 환상의 유혹에 빠져들고 있지는 않은가요? 진정한 교훈은 법적 처벌이나 피해 복구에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돈의 본질, 인간의 탐욕, 그리고 역사가 반복되는 냉혹한 패턴에 대한 이해입니다. 금융시장은 언제나 거품과 붕괴를 반복하며 성장해왔고 그 속에서 인간은 같은 실수를 거듭하며 값비싼 대가를 치러왔습니다. 이 이야기는 과거의 사건이 아니라 현재 진행형의 경고입니다. 우리는 과연 그 경고의 목소리를 제대로 듣고 있을까요? 아니면 또다시 이번엔 다를 거니라는 헛된 희망 속에 눈을 감고 말 것일까요? 월스트리트의 밤은 깊어지고 거대한 빌딩들의 불빛은 차갑게 반짝입니다. 그 빛 아래 수많은 사람들은 내일의 부를 꿈꾸고 또 누군가는 그 꿈을 미끼 삼아 새로운 환상을 심으려 할 것입니다. 메이도프의 이야기는 끝났지만 그의 유산은 우리의 금융 시스템과 그리고 우리 각자의 마음에 지워지지 않는 흔적으로 남아 있습니다. 진정한 통찰은 눈앞의 숫자가 아니라 그 숫자 뒤에 숨겨진 인간의 본성을 꿰뚫어 보는 데서 시작됩니다. 그리고 그 본성을 이해할 때만이 우리는 끝없이 반복되는 탐욕의 역사 속에서 스스로를 지켜낼 수 있을 것입니다.